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채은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강북구 감사사례 검색 시스템 본격 가동. 강북구가 청렴한 공직문화 조성에 앞장서고자 감사사례 검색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 구축하고 본격 가동합니다. 감사사례 검색 시스템은 감사 지적 사례를 공유함으로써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감사 적발을 사전에 예방하고 행정의 투명성을 높이는 데 목적이 있는데요. 구는 시스템을 통해 업무 분야별로 반복적인 감사 지적 사례를 선정 관리하고 이를 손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시스템은 나열된 개별 사례를 선택하면 관계법령 및 실제 지적 사례 원문을 볼 수 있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또 감사 지적 사례가 분야별, 항목별, 건별 3단계로 자동 집계되며 구체적인 법령과 사례 등 조건에 따른 검색 기능도 있는데요. 구는 시스템에 누적된 데이터를 각종 통계자료로 만들고 업무지침에 적극 활용할 방침입니다. 김영춘 감사담당관은 시스템을 이용하는 직원들은 반복 지적되는 사항을 필요시 수시로 검색할 수 있어 업무능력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박겸수 강북구청장은 구민의 신뢰를 얻기 위한 청렴 강북 구현은 사후적인 감시보다 감사사례 검색 시스템과 같은 사례 공유를 통한 청렴 문화 조성이 훨씬 효과적이라며 감사사례 검색 시스템 외에도 청렴교육 등 다양한 청렴 정책을 이어가며 신뢰받는 구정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사진 제공은 강북구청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채은이었습니다.